몸 안에 있는 세포의 모양을 지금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, 이렇게 이쁘게 생긴 게 이게 정상세포입니다. 근데 정상세포 바깥에는 흡사 밤송이 모양 같은 이런 아주 수도 없는 섬모들이 이렇게 발달돼 있죠. 이렇게 섬모들이 발달돼 있는데 이것을 쉽게 생각하면 CCTV예요. 예, CCTV입니다. 그래서 얘가 이 주변에, 세포 주변에 돌아다니고 있는 모든 것들을 전부 감지를 해서 그 면역세포한테 연결도 하고, 지금 우리 동네에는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우리 몸은 머리끝에서 일어나는 일을 발끝에서도 알고, 손끝에서 일어나는 일을 우리 몸 안에서도 알고, 모든 우리 몸 전체가 유기체적으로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는 일 하나하나를 모든 세포가 공유를 해야 되는데, 어떠한 부분에서 이러한 CCTV가 끊어진 자리가 나타나게 되면 이 자리에 나타난 암세포를 알아보질 못해요. 예, 그러면서 이 기능이 망가지고 아주 그 똑똑한 세포가 아니라 멍텅구리 세포로 바뀌어가면서 우리 몸에 질병이 노출이 되고 있다. 이제 이렇게 보시게 되면 되겠습니다.
자, 그 세포를 실제 모습으로 준비를 했거든요. 네, 보세요. 이제 몸속에 있는 실제 세포입니다. 정말 정상 세포는 가느다란 실 같은 게 나와 있는데 암세포에는 없어요, 여기.
동글동글하게 막.
예.
거의 뿔이 났네, 뿔 났어. 도깨비 방망이처럼.
진짜.
맞아요.
우리 몸 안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보통 정상인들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약 3,000개에서 5,000개 정도의 비정상적인 세포가 이러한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것들이 어딘가에 가서 뿌리를 잡으려고 이렇게 잡으면 그 주변에 있는 정상세포들의 감지 능력에 의해서 면역세포한테 연결이 되고 그것들이 제거가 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건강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데, 이것이 자꾸 망가지면 망가질수록 소위 CCTV 끊어진 장소, 우범지대가 나타나게 되고, 이 장소에 암세포가 숨어들게 되면 이 암세포는 무서운 속도로 자기 세력을 확보해 나가는 겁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야말로 세포를 똑똑한 세포로 만든 것이다.
네.
정상세포가 암세포가 되지 않도록 섬모를 지켜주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신데 섬모만 잘 지키면 암으로부터 우리가 자유로울 수 있는 거잖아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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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놀라우네.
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그 우리 세포를 건강하게 만드는, 지금 음식으로 만들려고 했었던 그 목적을 달성시킬 수 있는 음식이 이 지구상에 <laughs>
네.
네.
딱 하나가 있습니다.
있긴 있나요?
이게 물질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음식이라고 얘기해야 될지 저도 좀 있습니다만은
뭐요?
오.
있습니다. 그게 바로 뭐냐면 모유입니다.
모유.
예, 그래서
지금 모유를 먹을 수는 없잖아요.
<laughs> 이 모유 안에는 바로 지금 여태까지 우리가 논의했던 그 세포를 건강하고 똑똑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아주 좋은 성분들을 갖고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안타깝게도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모유를 다시 섭취할 수가 없고요.
없죠.
예.
뭐 섭취할 수도 없고요, 줄 수도 없어요. 이미 몇십 년 전에 말라버렸습니다. 어디서 그 모유를 구해야 할까요?
근데 더 안타까운 거는 모유를 갖고 계신 분들도 자기 자식한테 안 주고 있다는 거예요.
아,
더 안타까움은요. 예, 그래서 결국은 아이들이 첫 단추가 잘못 키워져서 지금 출발한 허약한 세포, 똑똑하지 못한 세포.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마지막에 성장됐을 때 얼마나 많은 질병에 노출될런지 너무나 안타깝습니다.
모유밖에 없는 거다.
그러네.
네, 그토록 좋은 그 모유를 먹을 수는 없지만 모유를 대신할 음식이 바로 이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 음식들이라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
네.
어떻게 먹어야 될까?
네.
그게 궁금해지는데 이제부터요.
네.
우리를 암으로부터 지켜주는 8가지 당 영양소. 그 모두 들어있는 완전 식품은 모유밖에는 없다고 합니다. 하지만 절망하지 마십시오.